12월 24일 목요일 매일성경입니다. 매일성경 본문은 베드로후서 2장 10절부터 22절입니다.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아멘. 거짓 선생들에 대한 설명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먼저 그들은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는 자들입니다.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아니라 버려두심으로 인한 것이며 그것은 악인을 심판 때까지 심판 아래 두시기 때문입니다. 악한 행실과 거짓 교훈에서 돌이키지 않는 것을 두려워하고 그 심판 아래에서 머무지 말고 나와야 합니다. 그곳에서 심판을 깨닫게 하시고 그곳에서 나오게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자들이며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합니다.
그들은 대담하고 뻔뻔스럽고 완고하며 고집불통이며 그들 자신의 길에 빠져 있으며 그러므로 그들은 말씀의 통치를 받지 않습니다. 오히려 통치자들 또한 말씀으로 다스리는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며 비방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서슴지 않습니다. 주께서 주신 권위의 순복함으로 주의 말씀으로 통치를 받아 주의 백성으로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는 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과 같습니다. 마치 사람들에 의해 이용되고 결국에는 도축되기 위해 난 짐승과도 같습니다. 여기서 이성 없는 짐승 같다는 것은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믿음의 위대한 비밀도 알지 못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통치자와 말씀의 권위자를 알지 못한 채 비방하고 자신들의 타락한 본성을 따라 행하다가 마침내 그들이 행한 일로 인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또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입니다. 자신들이 행한 다양한 죄들로 인해서 그 불의의 값을 받게 되며 그들은 죄를 짓는 일에 부끄러움도 없이 낮에 즐기고 노는 것처럼 모든 것이 드러나 보임에도 불구하고 낮에 뻔뻔스럽고 당돌하게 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영원한 것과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그들에게 있는 악한 본성과 불의를 따라 행할 뿐입니다. 그들은 교회의 점과 흠이었고 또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며 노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애찬, 즉 성찬과 함께 나누는 사랑의 만찬에서도 먹고 떠들며 놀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그들이 이 애찬에 참여하고 있다는 그럴듯한 허울로 자신들의 악함을 감추었고 그 애찬 안에서 그렇게 행함으로 교회에서 점과 흠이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의 특징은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기 때문에 다시는 이전의 종으로 돌아가게 되어집니다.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됩니다. 여기서 자유를 준다라는 것은 복음의 비침을 의미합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했고 또한 의의 도를 알고 거룩한 명령을 받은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하지만 자신들의 본질이 바뀐 것은 아니었습니다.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결국 그들은 멸망의 종들이었기 때문에 본래의 주인에게로 돌아가고 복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것처럼 보였지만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게 되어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게 되는 것을 말하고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들이 잠시 잠깐 복음에 반응하였지만 본래 그들은 멸망의 종들이었기에 하나님의 특별한 간섭하심이 없었기에 영광의 주님을 배웠고도 돌아서게 되고 의에도 진리의 말씀, 복음을 듣고도 복음에 반응하고서도 돌아서서 복음을 버리고 거룩한 명령을 버리고 다시 죄의 종으로 얽매이게 되는 것입니다. 참된 속담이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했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본래 멸망의 종들이었기에 하나님의 특별한 간섭하심이 없는 자들이기에 복음의 비침 앞에서도 거듭남의 역사가 없고 다시금 예전에 더러운 것들로 돌아가 그것과 뒤엉키는 그러한 것은 조금도 놀랄 일이 아닙니다. 잠시 잠깐 변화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부정한 본질은 전혀 변화가 없었던 것입니다. 성령을 통한 하나님의 특별한 간섭하심으로 그리스도의 공로로 거듭나지 않을 때에는 복음의 비침을 통해 잠시 잠깐 외향적 변화는 있을 수 있지만 외향적으로 주께로 나오고 이전의 죄의 길에서 돌아서고 그런 것처럼 보이지만 하지만 여전히 그 속에서 옛 본성과 타락한 성정을 가지고 있기에 거듭나지 않았기에 다시금 그것에 사로잡혀 예전에 가정한 것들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거듭난 자로서의 구별이 있어야 합니다. 거듭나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열매가 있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순종한다는 것이 복입니다. 거듭나서 죄의 종이 아니라 죄와 거스려 싸우고 주께 순종하는 것이 복입니다. 단지 잠시 잠깐 외향적인 것이 아니라 거듭난 자로서의 주를 알고 주를 사랑하고 주를 따라가기 위한 수고와 열심과 충성은 정말 생명의 역사이며 영원한 복입니다. 거듭난 자로서 주를 사랑하고 따를 때 열심을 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악한 자들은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기 때문이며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거듭난 자로서 영적 전신갑주를 취하고 항상 깨어있어 주를 바라보며 주를 알아가며 주를 의지하며 주를 따라가는 일에 열심을 내어야 합니다. 본래 멸망의 종으로서 다시 세상의 더러움에 얽매이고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이야 당연한 모습이지만 거듭난 자들이 세상의 더러움에 사로잡히고 거룩한 명령을 버림으로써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해지면 되겠습니까? 거듭난 자로서 멸망에 가증한 자들의 모습이 드러났어야 되겠습니까? 거듭난 자로서 하나님의 참된 백성으로서 그리스도께 속한 자로서 분명한 구별과 특징과 성숙과 열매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거듭난 자로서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과 같은 삶을 살지 마십시오.
거듭난 자들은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하고 다시 그 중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더욱 주를 사랑하며 주를 따라가는 일에 기쁨으로 열심을 냅니다. 거듭난 자들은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더욱 거룩한 명령에 순종하고 따르게 됩니다. 거듭난 자들로서의 삶을 살아가시고 이 일에 열심을 내는 은혜의 복된 역사가 우리 안에 충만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난 자로서 거듭나지 않았던 그 모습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거듭난 자로서의 모습과 특징과 열매들을 맺는 일에 열심과 수고를 다하며 이것이 우리에게 기쁨과 격려와 복됨임을 항상 놓치지 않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